시작하겠습니다. 저희 아까 5번부터 시작할게요. 열역학 문제. 이 열역학 쪽에 설명할 게 조금 있어가지고. 자, 일단 저희 온도가 뭘까요? 절대 온도가. 열역학 쪽에서는 기체 분자의 평균 분자 운동 에너지를 가지고 온도를 정의했어요. 그래서 기체 분자의 평균 분자 운동 에너지, 즉 2분의 1 mv제곱, 얼마나 빨리 기체 분자가 움직이고 있냐, 이걸로 온도를 정의했어요. 이게 2분의 3 kT가 돼요. 즉 운동 에너지는 이거 상수고 앞에 것도 상수니까 온도에만 의존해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기체 분자가 빨리 움직이고 있으면 온도가 높다. 즉 온도가 높다는 소리는 기체 분자가 미쳐서 날뛰고 있다는 소리예요. 그러면 이 식을 아시고 저희가 화학에서 뭘 배우죠? 몰은 분자량분의 질량이에요. 근데 여기 K가 볼츠만 상수라는 건데, 볼츠만 상수가 뭐냐면 기체 분자 한 개의 운동을 기술할 때 나타나는 상수예요. 한 개. 근데 저희가 화학에서 PV는 nRT 쓰잖아요. 이상기체 상태방정식인데 이거는 1몰에 대한 식이죠. 이 기체 상수는. 그러면 이 볼츠만 상수랑 기체 상수랑 어떤 관계가 있냐면 기체 상수가 당연히 더 클 거예요. 1몰개를 나타내는 상수니까. 얘는 한 개를 나타내는 상수니까 당연히 작을 거예요. 여기다가 아보가드로 숫자를 곱한 게 기체 상수예요. 아보가드로 숫자 6.02 곱하기 10의 23승, 당연한 소리예요. 왜냐면 한 개에 대한 상수인데 여기다가 6.02 곱하기 10의 23승을 곱하면 1몰에 대한 상수가 되겠죠. 이거는 그냥 당연한 소리, 상수인데 이 개념부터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저희가 자주 나오는 게 한국말로는 제가 아직도 모르겠어요. root mean square인데 잠시만요. 제곱 평균 제곱근이래요. 자, <clears throat> root mean square인데 이거 제곱해서 평균 때리는 거예요. 그러면 그 root mean square에 대한 지문이 저희 시험에도 한번 나왔어요. 그럼 이거 어떻게 구하냐 하면 그냥 이 식을 외우셔야 돼요. 온도의 정의니까. 그럼 이 식을 외우셨어요? 근데 이거 한 개에 대한 거잖아요. 그럼 1몰에 대한 걸로 너무 너무 바꾸고 싶어요. 그럼 1몰의 질량이 뭘까요? 저희 화학에서 1몰의 질량. 분자량이죠. 분자량. 1몰의 질량의 분자량이죠. 분자량 예를 들면 H2O. 분자량 18이죠. 여기다 그램 붙이면 1몰의 질량이죠. 그러면 여기다가 M 대신에 분자량을 써주시는 거예요.
그럼 V제곱은 2분의 3, 저희 분자량이니까 이건 분자에 대한 정보죠. 그러면 1몰의 질량이 분자량이니까 여긴 K 대신에 RT를 써주시면 돼요. 저도 root mean square 값을 제대로 안 외우고 있어갖고 맨날 유도하거든요. 그럼 2분의 1 MV제곱은 2분의 3 KT 알고, 이 M 대신에 분자량으로 바꿨으니까 K 대신에 R로 바꾸고, 그럼 여기서 약분 약분 하면 3은 남겠죠? 결국 V RMS root mean square는 루트 M분의 3RT가 돼요. 저도 이거 외우고 있진 않아가지고 외울 게 좀 많죠? 유도하시면 돼요. 2분의 1 MV제곱은 2분의 3 KT는 너무 유명한 식이니까 이걸 외우시고 M 대신에 분자량, 그 다음에 K 대신에 아보가드로 그 기체상수를 넣으셔서 하시면 돼요. 이게 근평균, 잠시만요. 제곱 평균 제곱근 속도예요. Root mean square RMS. 루트가 제곱근, mean이 평균, 스피드, S가 스피드일 거예요. Square네요. Root mean square. 자, 이게 제곱 평균 제곱근 속력을 구하는 방법이고요. 저희 이상 열역학 문제 나오면 항상 생각해 주셔야 되는 게 일반 물리 수준에서는 PV는 nRT. 이걸 가지고 가셔야 돼요. 그 다음에 이번 문제를 풀기 위해서 필요한 게 단열 팽창. 이것 때문에 좀 오래 걸릴 것 같다고 하는 건데, 단열 팽창 할 때 저희가 열역학 2법칙, 제가 이거 최종 정리 강의니까 좀 베이스 있다고 생각을 하시고 설명을 드리면, 저희 엔트로피 변화량 어떻게 해서 저희 1법칙부터 살짝 할게요. 1법칙 DU는 DQ 빼기 DW. 사실 뭐 여기는 이렇게 되는데 경로함수라 이거 의미 없고 그냥 D로 쓰셔도 돼요. 그냥 에너지 변화량은 이쪽 경로 term인데 이쪽은 상태량을 나타내는 term이고 이쪽은 경로를 나타내는 term이에요. 그럼 이게 1법칙식이고 2법칙도 똑같은 식이 있었죠? 엔트로피 변화량, 즉 상태량이에요. 이것도 왼쪽은 상태량이고 즉 경로와 무관한 값이고 오른쪽은 경로와 의미 있는 값이에요. 에너지를 이렇게 줬는지 이렇게 줬는지에 따라서 일이 달라지죠. PV 그래프에서. 이건 RM 면적이 1이니까 얘는 1이 이만큼이고 얘는 1이 이 RM 면적이 될 거예요. 즉 경로와 상관이 있는 값이에요. 오른쪽은. 그럼 엔트로피도 똑같아요. 밀폐계에서는 T분의 DQ 더하기 엔트로피 generation이 돼요. <clears throat> 그럼 이쪽 엔트로피 generation term은 가역 과정이에요. 일반 물리는 거의 100% 가역 과정이라고 보셔도 돼요. 빵이에요. 비가역 과정이 나오면 신의칙 위반이기 때문에 가역 과정으로 보시면 빵이에요. 그러면 엔트로피는 결과적으로 T분의 DQ라고 그냥 알고 계셔도 돼요. 그럼 이게 열역 1법칙 같은 식이에요. 이 식이. 그럼 여기서 이제 두 번, 저희 이거 할 때 DU는 뭐 CV, DT, DQ는 뭐 그냥 죽은 거고 1법칙은 DW는 PDV 이렇게 해서 1법칙이 각각 대입을 해주셨죠. 그럼 이 절대식을 써주시고 그 다음 식 TDS 관계식 두 개 했었어요. TDS는 du 더하기 PDV. 두 번째, 이게 제1 TDS 관계식이고 제2 TDS 관계식이 TDS는 DH-VDP가 돼요. 그래서 이거 쭉 유도했는데 특강 때 결과적으로 시험 볼 때 외우셔야 되는 것은 이거예요. 이거 적분한 거. 한 번만 해볼게요. 저희 du가 CVDT라서 DS는 T분의 CVDT 더하기 T분의 PDV가 돼요. 근데 이상기체 상태방정식이 PV는 저 1몰에 대해서 할게요. RT예요. 1몰에 대해서 하는 거예요, 지금. N 다 읽는 거예요. 그러면 결국 DS는 CV T분의 DT 더하기 PV는 RT니까 T분의 P는 V분의 R이죠. R, V분의 DV가 돼요. 그래서 시험 볼 때 외워주셔야 되는 거는 이거 적분하면 엔트로피 변화량은 결과적으로 CV ln T1분의 T2 더하기 R ln V1분의 V2가 돼요. 혹은 JTDS 관계식 적분해 주시면 CP ln T1분의 T2 빼기 R ln P1분의 P2가 돼요. 엔트로피 변화량 구하실 때 쉬운 값 갖고 하시면 돼요. 그냥 잘하시는 값. 부피를 줬으면 이거 쓰시면 되고 압력을 줬으면 이걸 쓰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이게 기본적인 식이었고 저희 원래가 여기 엔트로피 generation term이 붙어 있었는데 없애버렸잖아요. 그럼 단열 과정은 의미가 단열이죠. Q가 빵이에요. DQ가 빵이에요. 즉 DS가 빵이죠. 단열 과정은 엔트로피 변화량이 빵인데 그건 사실 틀린 말이에요. 단열 가역 과정이 엔트로피 변화량이 빵인 거예요. 왜냐면 여기 엔트로피 원래 generation term이 있죠. 그냥 단열 과정은 이 값이 있을 수도 있는데 가역이기 때문에 얘도 빵이기 때문에 얘가 빵인 거예요. 그러면 결과적으로 이 식에서 이거 빵이죠. 엔트로피 변화량이. 가역 단열 과정은 빵이죠. 그러면 CV ln T1분의 T2는 마이너스 R ln V1분의 V2예요. 그럼 CV가 단원자 기체는 2분의 3R이거든요. 단원자 기체는 이원자 기체는 2분의 5R, 다원자 기체는 3R이에요. 근데 대부분 단원자 기체예요. 수능에서 옛날에 이거 안 줘갖고 한번 전원정답 처리된 문제가 있어요. 2011년인가 10년에. 제가 아니야, 하여튼 너무 사견이고. 자, 하여튼 그러면 여기서 이거 상수니까 변수 ln으로 쫙 묶어서 정리해 주시면 결과적으로 외우셔야 되는 거는 단열 과정은 세 가지씩이 만족하세요. 이거 그냥 유도하는 방법 보여드린 거고 외우셔야 되는 거는 PVK는 constant. 단열 과정에서 이거 이거 CV 올리고 R 올려서 ln 떼면 나와요. TV K-1은 constant. 이걸 구해서 이상기체 상태 방정식을 대입해 주시면 이게 나오는 거고, TP는 안 할게요. 이건 TP 관계는 여기서 안 나오니까 한 두 가지 정도 아시면 돼요. 그러면 이 K가 뭐냐? K가 뭐냐 하면 비열비예요. 비열비. 이건 단열 과정에서 만족하는 식이에요. 단열 과정에서, 단열 가역 과정, 정확히 말하면 단열 가역 과정에서. 그러면 K는 비열비, 즉 CV분의 CP예요. 근데 저희 이상기체는 CP는 CV 더하기 R을 만족해요. 그리고 단원자 기체가 CV 값이 2분의 3R이기 때문에 CP 값은 2분의 5R이 돼요. CV는 정적 비열, 정적 과정에서 측정한 비열, CP는 정압 비열, 정압 과정에서 측정한 비열이에요. 그러면 K 값은 뭐가 될까요? 3분의 5가 되겠죠? 단원자 이상기체의 경우 단열 과정일 때. 그러면 PV 3분의 5승은 constant. 즉 이게 일정한 과정의 단열 과정이에요. 이제 저희는 문제 풀 준비가 끝났어요. 자, 기역부터 볼게요. 지금 처음 문제 한번 써볼게요. 한번 읽어보실게요.